중국 전승절 행사에 김정은이를 시진핑 주석이 국빈으로 초대해서 극진한 대접을 했어요. 중국이 왜 그랬을까요? 트럼프의 관세 전쟁에 대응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그렇게 극진히 대접했을까요? 그건 아니죠. 중국이 시진핑 주석 재임 시절의 마지막 목표가 대만 통일입니다. 양안전쟁입니다. 양안전쟁을 중국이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 대만 통일전쟁을 하려면 미국이 개입하지 말아야 돼요. 만에 하나 중국과 대만이 전쟁을 하게 되면 주한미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죠. 미국의 기본 방침은 양안전쟁이 나면 주한미군을 대만전쟁에 빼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나 주한미군을 빼면 김정은이가 남침할 수 있다는 위험이 따를 때에는 빼기가 어려울 거예요. 중국이 노리는 거는 양안전쟁, 중국 통일전쟁이 발발했을 때 북한이 그런 역할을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으로 나는 봅니다.